I need your blessing.
안녕하십니까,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티알엑스를 가지고 사이드 런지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뒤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를 유지를 하시고요. 당연히 많이 누워주면 힘들겠지만 이 상태에서는 사이드 런지를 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를 유지를 하시고요. 오른쪽 무릎 구십 도를 유지를 하시고 그대로 왼쪽 무릎 앉으면서 오른발은 왼발 뒤로 보내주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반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이 많이 힘들다 그러면 발을 뒤로 빼셔가지고요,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고정을 해서 횟수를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발이 뒤로 빠지게 되면 자, 왼쪽 힙에 엄청나게 자극이 들어옵니다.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하체 운동을 하실 때 엉덩이 대둔근에 얼마만큼의 자극을 줄 수 있는지 그런 운동 위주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